구독, 좋아요 해두시고 매일 이 영상의 기도를 하루 3번 21일 작정 기도를 드립시다. 응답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. 참 좋으신 주님, 오늘도 자녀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의 자리에 나아갑니다. 보이지 않는 미래 앞에 불안해하고 노력한 만큼 열매를 보지 못해 낙심해 있는 이 아이를 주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보고 계심을 믿습니다. 주님, 자녀가 초조함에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세요. 합격이라는 결과가 조금만 늦어져도 혹시 나는 부족한 사람인가? 다들 앞서 나가는데 나만 멈춰 있는 건 아닐까? 하는 생각으로 스스로를 조급하게 몰아넣고 있습니다. 사람의 시계로 보면 느려 보여도 하나님의 시계는 언제나 정확하다는 것을 이 아이가 깨닫게 하소서. 지금 이 기다림의 시간도 하나님의 훈련이고 사랑임을 믿게 하소서. 주님, 이 아이가 지금 이 순간을 낭비처럼 느끼지 않고 더 단단해지고 더 깊어지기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라 믿으며 하루하루를 충실히 살아가게 하소서. 면접 일정이 연기되거나 서류 발표가 미뤄져도 불안해하지 않게 하시고 취업을 향한 과정 속에서도 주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게 하소서. 기다림 가운데 주시는 평안, 기다림 가운데 드리는 찬양, 그 안에서만 맛볼 수 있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소서. 하나님, 이 아이가 서둘러 문을 두드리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여시는 문 앞에서 겸손히 기도하며 기다리게 하소서. 인내는 연단을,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 하셨으니 이 기다림이 결국 소망으로 이어질 것을 주님께 믿음으로 고백합니다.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버티고 기도로 이겨내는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